슈퍼카에만 달려있는 옵션 알려줄까?
무슨 옵션 있는데?
조수석에 매끈한 다리 옵션이요.
아, 뭐야, 오빠 존나 웃겨!
리액션 잘하네? 자, 이건 또.
존나 좋아. 여기 포르쉐 배경으로 셀카 좀 찍어도 돼?
음, 맘대로 해라.
아씨, 이게 마크가 보여야 되는데.
그런 사진 올리면 사람들 반응이 좋아?
댓글이 막 삼백 개도 넘게 달리고 그런다니까?
그냥 차 한 대인데 뭐 이렇게 신기하냐, 사람들이?
일단, 존나 잘 나가 보이잖아.
너 이게 뭔지 알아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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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! 이거 파텍필립 아니야?
와, 씨. 야, 이거는 남자들도 잘 모르는 애들 많은데? 너 파텍필립을 어떻게 아냐?
당연히 알지, 오빠! 내가 강남 생활 몇 년째인데.
내가 오빠 사무실 가서 노가리나 까자.
어, 실망이야. 인스타 돋보기에 살색만 나와있네? 알고리즘 왜 그러냐?
내 몸에 살색이 있냐? 내 몸에 살색이 없으니까 남의 몸 살색이라도 구경하는 거잖아.
나 정도 되는 여자 데리고 다니면서 딴 년이 눈에 들어오니?
<laughs> 야, 너 같은 애들 압구정 로데오 나가잖아? 십 미터에 한 명씩 있어. 자꾸 까보면 용돈 끊는다.
아, 아, 미안, 오빠! 장난친 거야.
귀여우니까 주는 거야.
오빠 사랑해.
<laughs> 존나 어이없네. 야, 너 돈 주면 다 사랑하냐? 일로 와봐.
어, 오빠, 왜 이래.
아, 왜 어때? 아, 일로 와.
어, 오, 사무실이잖아!
아, 사무실이니까 더 좋지.